아이고, 오랜만이세. 잘 지냈는가? 오랜만이세. 나이스. 열심히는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 유리창밖 가로등 그늘의 밤을 잊지 못하지. 사랑은 가도 옛날은 남는 것, 여름날의 호숫가 가을의 공원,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은 헐기되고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내 서늘한 가슴에 있네.
목마와 숙녀, 박인환. 한 잔의 술을 마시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목마를 타고 떠난 숙녀의 옷자락을 이야기한다. 목마는 주인을 버리고 그저 방울소리만 울리며 가을 속으로 떠났다. 술병에서 별이 떨어진다. 상심한 별은 내 가슴에 가볍게 부서진다. 그러한 잠시 내가 알던 소년은 정원의 초목 옆에서 자라고 문학이 죽고 인생이 죽고 사랑의 진리마저 애정의 그림자를 버릴 때 목마를 탄 사랑의 사람은 보이지 않는다. 세월은 가고 오는가. 한때는 고립을 피하여 시들어가고 이제 우리는 작별을 하여야 한다. 술병이 바람에 쓰러지는 소리를 들으며 늙은 여루 작가의 눈을 바라다 보아야 한다. 등대, 불이 보이지 않아도 그저 간직한 페시미즘의 미래를 위하여 우리는 철한 목마 소리를 기억하여야 한다. 모든 것이 떠나든 죽든 그저 가슴에 남은 희미한 의식을 붙잡고 우리는 버지니아 울프의 서러운 이야기를 들어야 한다. 두 개의 바위틈을 지나 청춘을 찾는 뱀과 같이 눈을 뜨고 한 잔의 술을 마셔야 한다. 인생은 외롭지도 않고 그저 낡은 잡지의 표지처럼 통속하거늘 한탄할 그 무엇이 무서워서 우리는 떠나는 것일까? 목마는 하늘에 있고 방울소리는 깃전에 철렁거리는데 갈바람 소리는 내 쓰러진 술병 속에서 목메어 우는데.
네, 잘하셨습니다.